우리 친구들 안녕! 사모님이 우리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어서 이렇게 또 왔어요. 도복을 잘 갖춰 입고 사모님 기다렸나요? 오, 오늘도 아주 멋있게 기다리는 거 보니 사모님이 아주 너무 기분이 좋아요. 자, 오늘은 사모님과 키가 쑥쑥 크는 유연성 운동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엉덩이를 바닥에 대고 앞으로 우리 쭉 숙여서 발을 엄지발가락을 쭉 숙여서 스트레칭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엔 내 몸쪽으로 쭉 당기기. 사모님 잘 따라하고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그대로 손을 앞으로 쭉 뻗고 앞으로 숙여주고 잠수 오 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라오고 한 번 더. 잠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했어요. 자, 이번에 발바닥을 붙여주고 두 손을 무릎으로 가져다주고 쭉 밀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마를 이렇게 사모님처럼 땅에 댈 수 있는 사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여기까지 이렇게 잘 따라했지? 사모님처럼 이렇게 다리를 양옆으로 쭉 넓혀주기 시작! 이쪽 손 들어주기. 자, 반짝반짝 쭉 내려가서 오 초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엔 반대쪽을 할 건데 잘 되는 친구는 양손이 닿고 잘 안 되는 친구는 여기까지 사모님을 따라한 것만으로도 너무 충분히 잘했어. 조금만 더 노력해보자. 자, 숙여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그대로 우리 앞으로 숙여줄 건데 그냥 앞으로 숙여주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자, 사모님처럼 꽃받침 오 초 같이 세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이것도 통과한 친구가 있단 말이지. 그럼 이번엔 바닥과 내 몸과 혼연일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우리 몸을, 상체를 일으켜서 다리를 앞뒤로 넓혀볼 거예요. 처음엔 이쪽부터 갈게요. 시선은 이쪽 엄지발가락으로 보내주기 시작! 그 상태로 앞으로 쭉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했어요. 자, 턱을 발가락 쪽으로 보내면 몸이 더 잘 틀리기 때문에 한번 해보세요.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했어요. 그대로 우리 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주고 간단하게 우리 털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잘했습니다. 자, 전체 일어서고 복장 단정히 해주고. 그렇죠. 자, 우리 오늘 다리와 골반이 조금 시원해진 느낌이 들었나요? 오, 맞아. 지금 그 정도의 느낌이면 딱 좋은 거야. 우리 이거를 가족들과 함께 아니면 친구들을 알려주면 더 좋을 것 같아. 우리 친구들 사모님처럼 가족들에게 잘 알려줄 수 있죠? 오늘도 참 잘 따라했어요. 오늘은 인사를 한 후 하나, 둘, 셋, 화이팅! 하고 나서 사모님과 인사를 하도록 할게요. 할 수 있죠? 자, 전체 차렷! 경례! 열심히 해줘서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